마지막으로 볼 때 직장에 찾아와가지고 한 얘기가 내가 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 얘기를 했어요.
어, 그럼 대놓고 그래. 뭘 어떻게 했는데 빨대 꽂았잖아. 이 같은 년아 이래. 그걸 안 하시면 본인 가정까지 깨져요. 내가 구술해도 못 막아드려요. 파란만장한 인생이야. 부모 형제 공덕이 없어. 그리고 내 거를 지키기가 힘들어. 그걸 지키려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좀 독해지셔. 덩치를 보거나 첫인상을 보면 사람들이 그냥 딱 범접하기는 힘든데, 실상은 사람이 결정적인 부분에 가서 약해. 마음이 약해져. 오늘 찾아오신 이유를 말씀하셔.
내 인생이 평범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힘든가 싶기도 한데 언제까지 이게 이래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 보이지 않는 어둠 속을 계속 걷고 있다는 느낌.
아주 정확하게 말할게요. 본인한테 달렸어요. 본인이 어떻게 독하게 마음을 먹냐에 따라서 본인이 그 어두운 터널을 당장이라도 벗어나실 수가 있어. 굿이 중요한 게 아니라. 본인이 먼저 마음을 먹어야 나 같은 무속인이 도와줄 수가 있어. 굿 안 해도 돼. 근데 본인은 솔직히 말해서 가족들, 이제 내 와이프를 기준으로 하는 이 가족 말고 본가 가족들 갖다 버려. 솔직히 얘기해봐요. 본인한테 빨아먹으면 빨아먹었지 돈 준 거 없을 거야.
맞습니다.
본인이 몇 수십 번, 수백 번, 수천 번을 연을 끊는다고 해. 근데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가서 그쪽이 무슨 곤경에 처했다 그러면 또 숙이게 돼. 삶이 어? 항상 양보의 삶이야. 그래서 마음을 독하게 먹어야지만 바뀔 수가 있다는 거야. 무조건 끊어야 돼. 근데 내 손에 장을 지져. 좀 있으면 또 찾아와.
찾아올 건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는데 <laughs> 이제 저는 무조건 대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
거기서 마음 약해지시면 지금의 와이프하고도 같이 못 살아요. 본인은 원래 엄마나 아빠가 두 명이어야 되는 팔자야. 두 명, 세 명.
일단 어머니는 안 계시고 새어머니랑 아버지가 사시는데
기본적으로 인간성이 쓰레기야. 돈 갖다 주면 효자고 돈 없으면 놈이야.
근데 아버지도 똑같아가지고
아버지는 그나마 나한테 씨라도 <laughs> 넘겨준, 피라도 남겨준 아버지인데, 그 엄마는 나하고 피 한 방울 안 섞였는데도 내가 공경을 해도 당연한 줄 알아.
마지막으로 볼 때 직장에 찾아와가지고 한 얘기가 내가 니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 얘기를 했어요.
어, 그럼 대놓고 그래. 뭘 어떻게 했는데 빨대 꽂았잖아. 이 같은 년아 이래. 그걸 안 하시면 본인 가정까지 깨져요. 내가 구술해도 못 막아드려요.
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연락 일체 안 하고 덕을 본 건 하나도 없는 것 같거든요. 맨날 생각을 해도 손절할 때 그때 저는 그때부터 시작했어요.
정말 천륜을 어기는 건데 막말로 아버지가 돌아가셔갖고 시신을 인수 안 해간다고 해서 무연고자 처리가 돼갖고 끝나더라도 보면 안 되는 사람이야.
네. 네. 네.
본인이 어떤 세월을 당했는지 말로 지금 다 안 해서 그렇지, 나는 지금 육신으로 느끼고 몸으로 느끼고 눈으로 보이고 있어. 화경으로. 내 인생까지 폭파되면서까지 부모를 지킬 수는 없는 거야.
저도 살아야 되죠.
그죠?
네. 부모님은 일단 마음 정리는 다 했고요. 이제 살아온 인생이 너무 평범하지 않다 보니까 왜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는 팔자인지, 앞으로의 이제 희망만 가지고 살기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좀 어떨지 이게 긴가민가 긴가민가.
그것만 제대로 하면은 삼 년, 사 년 후부터는 네. 살맛 난다 그래. 어. 재수도 들어오고 그동안에 막 소란스러웠고 힘들었던 거 이런 게 이제 수면 아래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.
네네.
또
그거면 됩니다.
그래요. 오늘 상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